삑삑이의 신발은 왜 235억 없지? 에프타 사주고 싶네. 아니, 삑삑이 신발 미쳤어? 내가 그걸 왜 신어? 쭈구나마. 예전에 그 말 했었나? 예전에 우리 집에 우리 중년 인간이 사온 어린이용 매장 옷들이 있거든? 분홍색이 되게 뽀실뽀실하고 막 되게 그 알파벳 튀어나온 거 있잖아. 무슨 알프스 뭐 이런 식으로 해놓은 되게 분홍색 옷 있거든? 그거를 내가 입고 나간 적이 있었어. 그거를 이제 중년 인간이 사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입어야 되잖아요? 그래서 입고 나가는데 친구가 무슨 아동복을 이렇게 입고 왔냐고, 애기가 입을 것 같은 옷을 입고 왔네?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우리 중년 인간이 사준 건데 이러니까 친구가 이러고 있다가 정말 멋진 옷이야! <laughs> 정말 멋진 옷이야, 에프타쿤! 그런 분홍색 옷은 내가 <laughs> 처음 봤어.
어서와요.
<laughs> 그랬던 적이 있었어. 응.